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하이파이브인데, 네, 오늘은 이렇게 주먹으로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네, 팔꿈치 좋습니다. 어제 우리 경기연회에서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오,
골든벨, 성경 골든벨 행사가 있었는데, 제가 잠깐 가서 좀 돕느라고 잠깐 다녀왔습니다.
이거 해서 여기 가는
갔는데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대회에서 이제 문제를 푸는 모습을 보고 되게 감사한 마음도 있었고, 어린 나이부터 이렇게 성경을 가까이 하며 이렇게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참 기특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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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그러면서 저의 어린 시절을 좀 뒤돌아보게 됐어요. 제 어린 시절은 주일학교 시절도 있었고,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 놀고, 공부라고 지금 원고에는 적어놨는데 공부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엄마, 해는 왜 쏟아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많이 이제 놀이터에서 놀고 뒷동산에도 올라가고 이랬던 시간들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누구나 어린 시절에 자기가 지냈던 시절들이 이렇게 떠올리면은 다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떠오르실 거예요. 그래서 나의 어린 시절은 어땠는지 돌아보면은, 아, 그때 그랬지. 아, 그때 즐거운 추억들, 혹은 즐거운 추억만은 아니지만 여러분들만의 어떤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주일학교의 기억이 제일 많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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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잠깐 갔다가 현실로 돌아왔어요.
엄마, 엄마, 엄마,
지금 나는 어린 시절에는 그런 즐거움들과 주일학교의 기억들, 친구들과 놀았던 그런 기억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 나는 나의 삶에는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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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사탕, 사탕 달래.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죠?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이 채워져 있어야 할까요? 이런 고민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없는 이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아마도 돈이나 권력이나 이런 것들로 세상 살기 편한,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것들로 아마 채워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에게 무엇이 채워져 있어야 하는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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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말씀이 아닐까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네. 누구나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외부에서 자극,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건드리게 되면은 그 사람이 지금 채워져 있는 것으로 반응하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돈에 혈안이 돼 있는 사람, 네, 돈도 물론 중립적인 거죠. 이게 뭐 좋다거나 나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너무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이것만을 쫓아가게 되면은 또 정상적이지 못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돈이 내 인생의 전부이고 내 안에 돈으로만 가득 채워져 있는 사람에게 어떠한 주제를 던지거나 이 사람을 이렇게 자극을 해보면 아마 돈에 관한 이야기만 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아마 그런 이야기들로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채워진 것이 흘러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으로 우리를 채워야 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것을 주의 말씀을 주의 법도, 주의 규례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것은 주의 법도, 주의 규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것, 어떤 행동이나 어떤 생각, 그 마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지키려는 마음이 내 속에 있는지 그거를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말씀을 지키려는 이유가 우리 마음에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말씀을 지키려는 그런 의지, 그런 생각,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이제 그때는 순종할 것인지 아닌지, 그건 다음 문제이고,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가, 그런 마음이 있는가, 그런 생각이 있는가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를 구별하는 아마 그런 척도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마음은요, 아무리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학위가 많고 배운 게 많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학교에서 배울 수 있다면 누구나 학교에서 그리스도인이 되겠죠. 대학에 가고 아니면 어떤 특별한 교육과정을 밟으면 그리스도인이 된다. 우리 이렇게 배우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그 말씀을 지키려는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지, 그 말씀을 따라야지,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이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 같은 말입니다. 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진 사람은요, 명철하게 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제가 다른 성경 버전들을 좀 찾아봤는데요. 네, 우리말 성경에는 깨닫게 된다, 깨달음이 있다, 이런 표현이 있었고요. 네, 오늘 제목이 요즘에 제가 즐겨보는 슬기로운 산촌생활, 네, 맞나요? 사모님? 네, 맞아요. 네. 네, 슬기로운 산촌생활이라고, 네?
여기
맞죠? 네, 보고 있는데, 오늘 근데 말씀 보다가 이 단어가 나왔어요.
이거.
새번역 성경에 이 명철이라는 단어를 슬기로워짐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네, 우리가 말씀으로 채워지면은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세상에서 나오는 그런 세상의 논리, 세상에서 주는 교훈, 이런 것과 다른 것이요. 다른 슬기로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교훈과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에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고 우리가 가는 길에 빛이 되신다고 말씀하세요. 제가 많이 배우지는 못했지만 세상에서 많이 공부해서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데 유익한 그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지는 않지만 세상이 주는 것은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려주지는 않아요. 편하게 살 수 있게는 해주지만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빛을 비춰주지는 않아요. 어두움 가운데 아, 지금 내가 잘못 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의 가는 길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는 길을 비춰주시고 우리가 가는 그 어두움 길을 밝혀주시고 우리 발에 빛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나의 인생은 무엇인가 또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우리의 인생, 네, 우리의 인생은 어떻죠?
먹고.
지금 내 인생이 어떻다 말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이 인생이 즐거우신 분도 있을 것이고 지금 인생이 어려우신 분도 있을 거예요. 다 인생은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내 인생이 어떻다라고 얘기하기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내가 원하는 인생이 아닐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의 의미는 지금 우리가 깨닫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다 맞춰지는 날, 끝나는 때에 아, 인생은 이런 것이었다라고 그때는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지금은 정의하기 어렵겠지만 우리가 지금 인생은 이거야. 인생은 뭐죠? 인생은 즐기는 거야. 욜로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만약에 내가 인생을 욜로로 정의했다 하더라도 몇 년 후에, 10년 후에, 20년 후에 그 생각이 계속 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정의하기 어렵고 당장 내일이라도 변할 수 있는 그런 불확실한 인생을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거예요. 인생을 말씀이 인도하는 곳으로 또 하나님께서 그 밝혀주시는 곳으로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 그것이 슬기로운 인생이다. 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어주시고 또 빛이 되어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발에 등이 되어주시고 우리 가는 길에 빛이 되어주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엄마 엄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